이건 채는 일로 와야지.
안
진설 진행 중입니다. 어, 상차림이 완료되었습니다. 줄은 기본적으로 다섯 줄, 잔줄, 적과 전줄이 한 줄, 그 다음에 요게 탕, 삼탕이 한 줄, 침채 나물기 한 줄, 그 다음에 이제 과일줄이, 과일줄 해서 다섯 줄 되고, 어, 이 방식은 조율 이시 또는 조율 시이, 그 다음에 동두서미
와우.
또는 색깔로는 홍동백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빨리 저거 주라고.
뭐?
항상 여성분들이 고미, 고시, 고생하시는 걸로.
하나, 둘, 셋. 맞았어. 눈이 맞았다.
광주 여섯 시간인데?
와우.
이렇게 해서 사용한 지방은 <clears throat> 태워줍니다. 소지를 하는 거죠. 차례를 지낸 후 이제 다 같이 먹기 위해서 먹는 상차림 준비 중입니다. 결국은 산 사람들 먹자고 하는 거니까 조상의 예의만 차리고, 하, 떡국만 나오면 한 살 더 먹는 걸로, 떡국 먹고 한 살 더 먹는 걸로.